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랩토커로서 오프라인 행사를 기획하려고 이렇게 만났습니다. <laughs> 지금은 기획을 하는 중이고 퀴즈를 만들고 있어요. 할 게 아직 많습니다. 게스트하우스 스텝으로 일하고 있는 원영 오빠한테 가서 인쇄를 맡겨야 됩니다.
저희는 그러면 조금 이따가 다시 올게요. 안녕. 어때요, 오늘?
오늘 새로운 안동 풍경 게스트하우스에서 팀원들하고 같이 회의를 해서 좋고요.
준비는 어떤 것 같아요? 잘 돼가요?
준비는 잘 돼가는데 시간이 조금 부족한 거 빼고는 잘 돼가고 있어요. 저만 생각하는 거 아니겠죠?
현재 시각 보이시나요? 지금 벌써 새벽 2시 5분이에요. 언제 끝날지 모르겠어요.
3시, 3시, 3시 끝나.
오빠 어때요?
돈이 없어서 내일 새벽 2시까지 지금 해야지.
저 오빠 내일 예비군 가요. <laughs> 여러분 보이세요? 벌써 새벽 5시예요.
OX. 저희 프로그램 회원가입하고 틀리면 빡낸다잉. 읽어볼까요, 두 개? 어? 대학생들은 가입해. 한 걸로 하고, 자, 여기 4개 중에 하나 뽑아주세요. 네, 화이팅!
저 조금 이따 참여하는 거 이쁘게 찍어주세요.
네.
안 사랑하는데 너 사랑해 막 이러면 안 돼요. 콘텐츠 코리아랩 화이팅!